최근 중국 정부가 비료 원료인 요소와 인산이암모늄 수출을 제한한 것으로 알려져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당장 농업용 비료 생산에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파악되는데요. 하지만 일선 현장에선 중국의 수출 제한이 길어질 경우 세계적으로 비료 원료의 가격 상승 압력이 커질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손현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중국의 수출 제한으로 비료 원료 수급 불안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당시의 요소 대란이 재발하는 게 아니냐는 우려 속에 농업용은 내년 일 분기까지의 수급에는 문제가 없을 걸로 전망됩니다. 그동안 수입국이 동남아와 중동 국가로 다변화한 데다 일 분기까지 필요한 재고가 이미 확보돼 있기 때문입니다. 농식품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육십오 퍼센트에 달했던 중국산 요소 수입 비중은 현재 이십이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인산이 암모늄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중국이 인산이암모늄 수출을 통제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지만 정부는 현재 중국 통관에서 지연되는 물량은 없는 걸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농식품부는 중국의 수출 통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현재 인산이암모늄 재고는 약 사 톤으로 내년 오월까지 공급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의 수출 제한이 국내 수급에 미칠 영향은 적어도 내년 일 분기까지는 제한적일 것이란 설명입니다. 비료 업계에서도 내년 일 분기까지 생산을 위한 재고가 마련돼 있어 당장의 수급 문제는 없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중동하고 이제 동남아에서 들어오고 있고 내년에도 들어올 걸로 이제 예상은 되기 때문에 올해 공급했던 물량 정도는 크게 무리 없이 공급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정부는 비료 원료 수급 불안이 이어지는 만큼 향후 대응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올해 말 종료 예정인 요소 할당 관세를 내년까지 연장하고 내년 사월까지 반입 물량은 해상 운송비 일부를 한시 지원할 예정입니다. 인산이 암모늄의 할당 관세도 내년 상반기까지 연장됩니다.
정부는 수급 안정화를 위해 모로코, 베트남 등 제삼 국에서의 공동구매를 지원하고 수급 불안이 있는 경우 현재 국내 기업이 생산 수출하는 물량의 내수 전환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다만 관련 업계에서는 내년 일 분기 이후 상황을 알 수 없는 만큼 장기적인 대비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비료 업체들은 중국 외의 다른 국가로 수요가 몰리면 세계적으로 원료 가격의 상승 압력이 높아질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제 막히면서 어, 다른 지역 가격, 국제 가격들도 좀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원료 가격 상승은 비료 가격 인상으로 이어져 농가들의 경제적 부담이 가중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비료 원료의 높은 해외 의존도를 고려하면 정부가 비료 업체에 원료 가격 상승분을 지원해야 안정적인 공급이 이뤄질 수 있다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에스 손현진입니다.